기준 초과라서 불가입니다. 단 1원 때문에.
전액 탈락.
여러분 지금 잘 들으셔야 합니다. 통장 잔고 0원, 전세 삽니다. 그런데 정부는 이런 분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중상위층이라 분류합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요. 그런데 지난주 화요일 오전 10시 제 상담실 문이 열렸습니다. 67세 박영철 님이 들어오셨는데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계셨어요. 이분 평생 공장에서 32년 일하셨어요. 무릎이 완전히 망가질 때까지 일해서 모은 돈이 2,800만 원입니다. 전세 사십니다. 당연히 기초연금 받을 줄 아셨죠. 그런데 주민센터 가셨더니 공무원이 뭐라고 했을까요? 어르신 탈락이십니다. 저도 처음엔 뭔가 잘못됐다 싶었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싶어서 서류를 하나하나 뜯어봤습니다. 20년 전 들어놓고 까맣게 잊고 있던 보험, 해약환급금 800만 원, 5년 전 딸 결혼자금으로 인출한 1,000만 원, 영수증 없음, 조카채에 보험료 아낀다고 올려준 이름 한 건, 딱 이 세 가지였습니다. 정부 컴퓨터는 이걸 죄다 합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 내렸죠. 이 사람은 월소득 250만 원 버는 중상위층이다. 여러분 황당하시죠? 근데 이게 올해부터 여러분한테 벌어질 일입니다. 매달 40만 원씩 20년 받으면 1억 원입니다. 이 돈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단돈 1원 차이로 공중으로 날아갈 수 있어요. 특히 61년생 분들, 올해가 첫 신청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로 평생 받을 돈 날릴 수 있으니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제 소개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25년간 노인의 건강을 연구해온 박성훈 박사입니다. 저는 건강을 몸만의 문제로 보지 않습니다. 노후의 돈 때문에 흔들리는 것도 결국은 건강을 무너뜨립니다. 30년 넘게 시니어 복지와 금융소외 문제를 연구해온 전문가로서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모든 사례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을 사용했습니다. 26년은 기초연금법이 뿌리째 바뀌는 해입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받아야 할 돈을 놓칠 수 있는 위기의 시점이죠. 정부는 우리가 몰라서 신청 안 한 걸 일일이 챙겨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먼저 알고 준비해야 합니다. 저와 함께 소중한 노후자금 끝까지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하단의 구독 버튼 눌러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구독이 제가 계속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해 2026년에는 서로 복 많이 받자는 의미로 댓글란에 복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올해부터는 뭐가 달라지냐? 기초연금 심사 방식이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어려운 형편에 계신 분들께 드리는 연금액이 월 최대 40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이 돈이면요, 손주들 만날 때 용돈 몇 장 기분 좋게 건넬 수 있고 몸 아플 때 자식 눈치 안 보고 당당히 병원 갈 수 있는 귀중한 돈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귀한 돈이 우리의 작은 실수 하나로 조용히 증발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 한번 가보십시오. 담당 공무원들이 여러분 사정 세세히 안 챙겨줍니다. 그분들 잘못 아닙니다. 그냥 컴퓨터 화면만 보고 어르신은 기준 넘어서 안 됩니다. 딱 한마디만 합니다. 정부 시스템은 여러분 눈물보다 숫자를 더 믿습니다. 억울한 일 안 당하려면 우리가 미리 공부하고 실수를 줄여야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사례 중에 정말 가슴 찢어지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68세 정미숙님입니다. 젊은 시절 남편 일찍 여의시고 혼자가 되셨어요. 음식점 홀서빙으로 33년을 일하셨습니다. 발이 퉁퉁 붓도록 서서 일하셔서 모은 돈이 3,200만 원이었습니다. 지금도 월세 사십니다. 이 정도면 당연히 연금 받을 줄 아셨죠? 그런데 결과 나왔습니다. 탈락. 정미숙 님이 주민센터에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우셨답니다. 평생 뼈 빠지게 일해서 남은 게 이 병든 몸뚱이랑 저축 조금뿐인데 무슨 근거로 나를 부자 취급하느냐고 목 놓아 우셨어요. 담당 공무원도 난처했답니다. 그냥 컴퓨터에 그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정부가 적용하는 숨겨진 계산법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지금 손에 쥔 현금만 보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 자녀 결혼 자금으로 빼낸 기록 있죠? 들어놓은 보험 있죠? 그것도 재산입니다. 심지어 자녀가 타라고 산 중고차까지 전부 돈으로 환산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하는 가짜 월급입니다. 행정 용어로는 소득인정액이라고 합니다. 어려운 말이죠? 정부가 여러분을 평가하는 재산 성적표입니다. 이 성적표 점수가 기준 넘으면 아웃입니다. 2026년 기준으로 혼자 사시는 분은 이 가짜 월급 점수가 244만 원을 단 1원이라도 넘으면 연금은 제로입니다. 단 1원 차이로요. 특히 올해부터 처음 신청하는 61년생 분들, 이전 세대보다 재산 구조가 훨씬 복잡합니다. 집도 있고 보험도 여러 개 들어놨고 자녀와 동월의 기록도 많으시죠. 그래서 정부 컴퓨터의 가장 까다로운 검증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뼈저리게 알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여러분 노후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통장 속에 숨어있는 연금 깎아먹는 7가지 실수가 뭔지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나는 돈 없으니 괜찮겠지? 통장 속에 숨어 있어서 나도 모르게 연금을 갉아먹는 7가지 실수들을 하나씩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 큰돈 뺀 거 어디 썼는지 증명 못하는 것. 살다 보면 있습니다. 자녀 결혼시킬 때, 급하게 집 고칠 때, 병원비로 통장에서 큰돈 빼 쓸 일 말이죠. 내 통장 내 돈, 내가 쓴 건데 뭐가 문제냐? 문제 큽니다. 통장에서 1,000만 원, 2천만 원 같은 큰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디 썼는지 영수증이나 계약서 같은 증거가 하나도 없으면요. 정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돈을 다 써서 없앤 게 아니라 장롱 속에 현금 다발로 숨겨놨거나 자녀한테 몰래 준 거 아니야? 실제로는요.
돈 다 써서 주머니에 1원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부 컴퓨터 화면엔 여러분이 그 돈을 여전히 움켜쥐고 있는 부자로 딱 찍혀 있는 겁니다. 특히 연금 신청 전 5년 동안 쓴 돈은 샅샅이 들여다봅니다. 그냥 생활비로 조금씩 썼다. 이 말은 절대 안 통합니다. 앞으로는요, 통장에서 큰돈 나갈 때는 무조건 영수증 챙기시고 계좌이체로 기록 남기는 습관 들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 자녀 돈을 잠깐 내 통장에 맡아주는 것. 이게요, 우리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입니다. 딸이나 아들이 전셋집 옮기거나 사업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이 돈 딱 2주일만 어머니 통장에 넣어둘게요. 신용 문제 때문에요. 부모 마음에 내 돈도 아닌데 뭐 어때 하고 통장 빌려주십니다. 그런데요, 정부 컴퓨터는 그런 따뜻한 사정 전혀 모릅니다. 금융실명제 아시죠? 쉽게 말하면 통장 주인 이름으로 된 돈은 무조건 그 사람 돈이라는 겁니다. 단 한 시간이라도 여러분 이름 통장에 수천만 원이 들어왔다 나가면 정부는 그 순간 딱 찍습니다. 재산 늘어났네. 나중에 주민센터 달려가서 이거 내 돈 아니고 아들 전세금 잠깐 맡아준 거라고 아무리 울먹이며 말해도 소용없습니다. 자녀 돈이라도 여러분 이름 통장엔 절대 절대 넣지 마십시오. 세 번째 실수, 까맣게 잊고 있던 보험 해약환급금 확인 안 하는 것. 많은 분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박사님, 나는 통장에 현금도 없고 집도 낡았는데 왜 탈락이에요? 그럴 때 제가 물어봅니다. 혹시 보험 들어둔 거 있으세요? 그러면 깜짝 놀라십니다. 아, 그거요? 20년 전에 들어놨는데 까맣게 잊고 있었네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은 이걸 나중에 아플 때나 받는 돈이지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정부 계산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해약환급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당장 그 보험을 깨면 돌려받는 돈이에요. 정부는 여러분이 지금 당장 전화 한 통으로 그 보험 깼을 때 손에 쥘 수 있는 이 해약환급금을 실시간으로 조회해서 여러분 현금 재산으로 딱 잡아버립니다. 오래된 보험일수록요, 환급금이 수천만 원씩 쌓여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장 잔고는 텅텅 비었는데 내가 까맣게 잊고 있던 보험금이 연금 발목을 꽉 잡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로 내가 가입한 보험 환급금이 얼마나 되는지 꼭 확인해 보십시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실수 이해되셨죠? 큰돈 뺀 거 증명 못하는 것, 자녀 돈 내 통장에 넣는 것, 보험 환급금 확인 안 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조심해도 연금 탈락 위험 절반은 뚝 떨어집니다. 이제 나머지 네 가지도 계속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번째 실수, 예금 이자를 한꺼번에 받는 것. 정부는 원금만 재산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은행에 예금 넣어두면 만기 때 이자 받죠? 그 이자가 통장에 찍히는 순간 정부는 그걸 월급 같은 소득으로 탁 칩니다. 얼마나 손해냐면요. 원금은 재산으로 쳐서 점수 깎고 거기서 나온 이자는 또 소득으로 쳐서 이중으로 연금을 깎는 겁니다.
똑같은 돈으로 두 번 두들겨 맞는 거예요. 특히 요즘처럼 금리 오를 때는 만기 때 이자를 한꺼번에 수백만 원씩 받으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면 그해 여러분은 정부 전산망에 매달 돈 왕창 버는 고소득자로 딱 등록됩니다. 그래서 예금할 때는 이자를 매달 나눠 받는 상품 쓰시거나 만기 날짜를 여러 개로 쪼개서 한꺼번에 큰 소득 안 잡히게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실수, 자녀한테 내 이름 빌려주는 것. 자녀 사업할 때 신용 부족하다고 하면 사업자 등록증에 이름 빌려주시거나 아들 차인데 보험료 아끼라고 공동명의로 이름 올려주신 분들 있으시죠? 아니면 여러분 이름으로 자녀 청약통장 만들어준 경우도 꽤 있습니다. 정부 컴퓨터는 여러분 따뜻한 부모 마음 따위는 전혀 안 봅니다. 오직 서류상 이름만 봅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여러분 이름 있으면 그 사업에서 나오는 소득 죄다 여러분 겁니다. 차 명의의 이름 있으면 그 비싼 차도 여러분 겁니다. 도와주려고 이름 한번 빌려준 건데 정부는 그걸 여러분 막대한 재산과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자녀한테 이름 빌려주는 건 여러분이 평생 당당하게 받아야 할 연금을 자녀한테 고스란히 양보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여섯 번째 실수, 안 쓰는 휴면 계좌랑 배우자 재산 안 챙기는 것. 주거래 은행 통장엔 돈 없다고 안심하시면 큰일 납니다. 20년 전, 30년 전에 만들고 까맣게 잊어버린 주식 계좌나 예금 통장 있으시죠? 거기 단돈 몇만 원 들어있어도 정부는 귀신같이 찾아냅니다. 요즘은 어카운트 인포라는 서비스 한 번이면 주민번호로 된 모든 돈이 10원 단위까지 죄다 노출됩니다. 그리고 기초연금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부부는 경제적으로 한 몸으로 본다는 겁니다. 나는 돈 한 푼도 없습니다. 그런데 같이 사는 배우자 통장에 돈 있거나 배우자 명의로 땅 있으면요. 정부는 두 분 합쳐서 돈 많으시네요, 연금 못 드립니다 하고 딱 문 닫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실 때는 본인 것만 보시면 안 되고 배우자의 숨은 통장이랑 재산까지 싹 다 꺼내서 합쳐봐야 정확한 계산이 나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 실수, 비싼 자동차 한 대. 이게 제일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평생 고생하시고 이제 나 위해서 크게 먹고 좋은 차 한 대 사신 분들 있죠. 그런데 이 차 한 대 때문에 연금 못 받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전엔 배기량이 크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제 법이 바뀌어서 배기량은 상관없습니다. 오직 차 가격이 중요합니다. 차량 가격이 4천만 원 넘으면 정부는 이 차를 그냥 이동수단으로 안 봅니다. 사치품으로 봅니다. 그래서 차 가격 전체를 여러분이 매달 버는 월소득으로 딱 간주합니다. 4천만 원짜리 차 갖고 있으면 통장의 수입 0원이어도 매달 수백만 원 버는 사람처럼 계산돼서 연금이 아예 뚝 끊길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차가 10년 넘었거나 영업용 차량 혹은 가격이 4천만 원 밑으로 떨어졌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내 차가 고급 세단이나 비싼 전기차라면 이 자동차 하나 때문에 수천만 원 연금이 송두리째 날아갈 수 있으니 반드시 차량 가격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7가지 실수 낱낱이 파헤쳐 봤습니다. 듣기만 해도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으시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실수들을 미리 막고 뺏길 뻔한 여러분 권리 되찾아오는 확실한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무심코 저지를 수 있는 7가지 실수들 확인해 봤습니다. 듣고 나니 걱정이 태산 같으시죠? 하지만 여기서 주저앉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평생 등 굽혀 고생해서 쌓아온 권리 무게가 너무 크니까요. 이제부터는 냉정한 정부 계산기를 이기고 여러분 정당한 권리 되찾는 확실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기록으로 나라 전산망 이기는 입증 전략. 정부가 현금 인출 의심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증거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통장에서 큰돈 찾으셨다면 지금이라도 그 돈이 어디 갔는지 증명할 자료 긁어 모으십시오. 자녀 전세금으로 빌려주셨나요? 그럼 지금이라도 차용증 쓰십시오. 차용증이 뭐냐고요? 돈 빌려줬다는 증명서입니다. 그리고 적은 금액이라도 이자 받은 내역 통장에 남기십시오. 혹시 그 돈으로 임플란트 했거나 낡은 지붕 고치셨나요? 카드 영수증이나 세금 계산서 반드시 챙겨두십시오. 나라 컴퓨터는 숫자로만 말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억울해서 신청하는 소명 절차에서는요, 여러분이 내미는 영수증 한 장이 그 숫자를 한 방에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됩니다. 내가 거짓말하겠어요? 이 말은 절대 안 통합니다. 그런데 여기 영수증 보세요. 이 말은 무조건 통합니다. 이 종이 한 장이 여러분 실수를 덮어줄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두 번째 전략, 내 삶을 위해 똑똑하게 돈 쓰는 자산 재배치 전략. 정부는 가만히 놀고 있는 현금엔 칼같이 엄격합니다. 그런데 내 삶 위에 정당하게 쓰는 비용엔 관대합니다. 만약 통장에 잠자는 현금 때문에 연금 탈락 위기라면 그 돈을 여러분 건강과 노후 생활 위해 우선 투자하십시오. 예를 들어볼까요? 미뤘던 큰 수술 받는 것, 낡은 집 수리하는 것, 이건 재산 숨기는 게 절대 아닙니다. 꼭 필요한 곳에 돈 쓰는 거예요. 이렇게 정당하게 돈 쓰고 기록 남기면 여러분 재산 점수가 합법적으로 뚝 떨어집니다. 통장에 묶여둔 돈이 여러분 건강과 편안한 집으로 바뀌면서 동시에 연금 문턱까지 넘게 해주는 확실한 열쇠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6년에 처음 신청하는 61년생 여러분이 기초연금 문턱 무사히 넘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준비 시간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년 전부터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할 일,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모든 계좌 한꺼번에 조회 보십시오. 요즘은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 내 이름으로 된 모든 통장 한눈에 볼 수 있는 서비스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처 분명하지 않은 큰돈 흐름 있는지 미리 체크하셔야 합니다.
기록 안 남은 돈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그 이유 증명할 서류 준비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1년 전부터 준비해야 실수 미리 막고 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6개월 전 큰 재산들 정리할 시기. 기준 넘는 고가 자동차나 혹시라도 자녀 도와주려고 명의만 빌려준 집이나 땅 있다면 이때는 반드시 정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런 명의 이전이나 처분 기록이 나라 전산망에 깨끗하게 반영되는 데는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입니다. 미리 준비 안 하고 신청하는 날 가서야 그거 옛날에 판 거예요 라고 말해봐야 소용없습니다. 6개월 전엔 자동차 문제랑 명의 문제 반드시 처리하셔야 합니다. 신청 한 달 전 실전 준비. 인터넷 복지로 사이트나 국민연금공단에서 제공하는 계산기로 본인 점수 미리 꼼꼼히 두드려 보십시오. 그리고 실제 상담 창구 가서는 공무원한테 당당히 말씀하셔야 합니다. 그냥 안 됩니다. 한마디만 듣고 힘없이 나오지 마시고 내 점수 어떻게 계산됐는지 구체적인 내역 보여달라고 요구하십시오. 여러분이 이만큼 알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창구 직원도 한 번이라도 더 꼼꼼하게 서류 들여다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시간표대로만 미리 챙겨보시면 여러분이 소중한 연금 지키는데 큰 걱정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딱 세 가지만 시원하게 정리해드리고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박사님, 나 통장에 돈 한 푼도 없는데 무조건 받는 거 아니에요? 정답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는 집값과 자동차, 그리고 지난 5년간 기록까지 죄다 합쳐서 계산합니다. 수중에 현금 없어도 정부가 정한 기준 넘으면 못 받을 수 있으니 오늘 제가 짚어드린 실수들 꼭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 자녀한테 빌려준 이름이나 통장은 나중에 사정 말하면 봐주겠지요? 절대 안 됩니다. 차가 아들 거든 통장에든 돈이 딸 전세금이든 상관없습니다. 이름이 여러분으로 되어 있으면 무조건 여러분 재산으로 잡히니까 신청 최소 6개월 전엔 꼭 명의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 한 번 떨어지면 다시는 못 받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아닙니다. 올해 떨어졌어도 내년에 재산 기준 바뀌거나 여러분 상황 달라지면 다시 신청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2026년은 법이 크게 바뀌는 해, 전에 안 됐던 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 하나 있습니다. 가끔 상담하다 보면 늙으면 죽어야지 자녀들한테 집만 된다는 서글픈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여러분 제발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기초연금은 나라가 불쌍해서 선심 쓰듯 주는 공짜 돈 아닙니다. 여러분이 젊은 날 피땀 흘려 대한민국 이만큼 잘 살게 만들고 자녀들 훌륭하게 키워낸 것에 대해 국가가 드리는 당당한 권리이자 인생 배당금입니다. 평생 세금 내고 성실하게 살아오신 대가니까 절대 자녀 눈치 보거나 미안해하지 마시고 그 누구보다 당당하게 챙기십시오. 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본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잘못 알던 상식이 있었죠. 통장에 돈만 없으면 연금 받을 수 있다는 착각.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이렇습니다. 큰돈 쓸 때는 반드시 증거 남기고 보험금 확인하고 배우자 재산까지 합산해서 점검하는 겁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단돈 1원 차이로 수천만 원 연금 못 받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 제안 드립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열어서 내 이름으로 된 모든 통장 조회해 보십시오. 그리고 5년 안에 큰 돈 뺀 기록 있다면 영수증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이것만 해도 여러분은 연금 탈락 위험에서 절반은 벗어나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 신청할 때 꼭 챙겨야 할 서류와 주민센터에서 절대 당하지 않는 대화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무원 앞에서도 당당하게 내 권리 주장하는 방법 구체적으로 준비했으니 꼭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 불안함 좀 덜어드리고 당당한 노후 만드는데 작은 보탬 되었기를 바랍니다. 몰라서 손해보는 일 없이 나라가 주는 혜택 마음껏 다 챙기시길 박성훈 박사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2026년 새해에는 여러분 노후가 복으로 가득 차길 바라며 주변 친구분들께도 이 귀한 소식 꼭 전해주십시오. 여러분의 당당한 노후 응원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